옛날 대감님 때는 그 늘 늘 관, 관도 다 만들어서 놔두잖아요.
사모님 봐봐. 여기가 지금 이음새가 있잖아요.
예.
이 이음새가 선생님 자리예요. 예?
예.
그런데 우리는 아버지는 이쪽에 계신데 선생님 이쪽으로 좀 옮겼어. 왜 그러냐면 이제 토질이 여기가 더 좋으니까 이, 이쪽에 모시고 봉은 이제 봉은 조금 이- 옆으로 와서 써도 돼.
예.
막말로 말해서. 그게 이제 어, 어저께까지 해서 동영상을 내가 다 찍어 놨어요. 이제 그 저 그 아, 지만이한테 보내드리 보내드릴 테니까 나중에 참고하시면 돼. 이제 이것도 이제 이거 찍어 보내드릴 거니까. 우리가 상석을 보고 할아버지 상석을 보고 있을 때 에, 왼쪽 조금 정, 정면에서 왼쪽으로 보시면은 돌이 이어 이어 이, 이스매가 있어요. 돌 두 개 이은 이은 부분 그 바로 밑에가 아버지 자리니까 참고하세요. 그리고 입관할 때 입관할 때 에, 그때 말씀을 하셔야 돼. 그 장례식장 측에다가 관을 빼고 관을 빼고 아버지만 바로 모실란다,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입관하는 방법도 틀리고 순서도 틀려요. 그래서 장지에 오시면은 관을 빼고 이렇게 부모님만 이렇게 그 땅 파고 바로 모실 수 있도록 땅을 파면 전부 다 이렇게 준비가 다 되었거든요. 예, 그거 참고하시고요. 입관할 때 꼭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생석회로 생석회하고 흙하고 버물려 가지고 이렇게 에, 어머니 아버지 자리를 마련해 놨어요. 그리고 그 위에다 흙으로 덮어 놨어요. 그러니까 파서 내려가면은 이런 이런 자리가 나올 테니까 거기다 바로 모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좁게 해 놨으니까 관을 빼야 된다, 그 말씀이거든요. 꼭 기억하세요.